전능하신 하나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빛이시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크신 영광을 드러내시는 말씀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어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주님을 알고 경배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주님은 우리 몸을 성령의 전으로 삼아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성령의 은총으로 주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내게 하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나 혼인잔치에서 놀라우신 영광을 드러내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성령의 선물을 풍성히 주시어 새 생명으로 가득 찬 기쁜 생활을 누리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은 성령의 은총을 베푸시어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을 섬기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어 주님이 주신 소명에 따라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